오기 잘했다.
응.
음. 할라피뇨.
응.
음.
할 거야? 지금? 지금이야?
어, 틀어놨어.
아, 틀어놨어?
음.
음.
누가 들을지 몰라. 아, 왜 보면 안 되지.
아, 맛있다.
아, 프레쉬.
응.
음. 음.
나 찍어줄까?
음?
왜냐면 이거 같이 보이게 이렇게.
음.
여기서 이렇게 찍어줄게.
전혀 안 더운데?
어?
전혀 안 더운데? 아, 이거 있잖아.
봐봐.
전혀 안 더운데?
진짜 아예 안 더운데?
완전 시원한데? 자, 여기. 전혀 안 더운데요. 엄청 시원함. 어.
어, 어차피 똑같네. 안 보이는 건.
음.
매한가지네. 어, 됐다. 너무 멀어? 너무 멀지? 오케이.
음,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왜?
<laughs> 어, 피자.
뭐해? <laughs>
<laughs> 어.
응, 여기도 앞에다 좀 놔. 응.
아, 근데 너무 좋다.
너, 내 말 잘 들었지? 내 말 듣길 잘했지?
어, 진짜 말 잘하는 것 같아. 어. 뭔가 집에서 이렇게 해야지라는 게 생각했는데 어긋났잖아.
응. 응, 내가 계속, 아니, 남산 가자고.
그죠?
<laughs> 어, 이것 봐.
응.
내가 가자고 했을 때 말을 들으면 얼마나 더 좋냐고.
역시 여자친구 말 듣는 게 최고야.
음.
누워서도 떡 하나 더 생겨.
어. 아, 근데 그건 안 생겨.
아.
누워있으면은 싸대기 때릴 거야. <laughs>
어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밖에서 보니까 더 기분 좋고 너무 맛있잖아.
음.
맨날 집구석에 있으면 뭐하냐고. 으이씨! 응, 응. <laughs> 벌레가 나타났네.
음.
응. 자연이야.
이게 자연이지.
어, 자연이야.
음.
어. 피자.
피자 너무 맛있어요.
어, 애들 어떤 복스?
이제 공 쓰지.
응.
아, 목이 아주 큰, 마, 큰 마리가 있더라고.
응. 걔가 내 팔에 앉았었어. 응.
절로 가, 임마.
음, 음, 음.
음.
이러면서 먹으니 얼마나 재밌어.
음.
근데 날씨가 오늘 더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더워.
음. 음.
음.
여기가 산속이라서 시원합니다.
맞아요. 진짜 산속이라서
여기 풍경을 보여.
다들 막 산책하고 다녀요.
어.
멍멍이도 그렇고.
음. 여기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우리 지금 우리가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응. 내 얼굴은 보이면 안 돼.
음. 나 알았어. 이렇게 먹는 중. 예, 파인애플 피자, 그 다음에 어니언 링. 응, 얼굴 안 나와.
응, 응.
예, 그 다음에 이거 찍어 먹는 어니언 링 소스.
선글라스를 줘야 돼.
알았어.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은지님 어서오세요. 우와. 오랜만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진짜 안 그랬으면은 우리 그냥 집에서 그냥 조용히 먹었지.
응.
음, 네.
근데 난 그게 싫었어. 집에서 먹어도 자기가 또 술 마시잖아.
어.
그럼 그 똑같은 하루가 너무 싫었어. 음.
음, 하기사.
집에서 술 마시고 뭐 먹고 눕고 이게 싫은 거야.
음. 그래가지고 요번에 우리가 밖에 나와가지고 딱 지금 먹는데, 자, 막 딱 오니까 어?
응. 응. 좋지?
어, 또 시원하고 어, 너무 좋아.
응. 얘가 안 오려고 그렇게 삐삐댔거든요.
<laughs> 내가 생각했던 <laughs> 계획이 아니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응. 음. 음, 파인애플 피자.
네, 파인애플 피자. 하와이안 피자죠?
응.
음. 근데 잭슨 피자는 여긴 진짜 맛있어.
응.
음.
난 잭슨의 바질 피자를 제일 좋아했어.
음.
응.
아까 보는 거.
응.
근데 매장 가서 직접 포장한 건 처음이야.
응.
음. 항상 배달로만 먹다가,
난 배달 안 먹고 맨날 포장 아니면 거기 가서 먹었지.
음.
한남동점. 근데 한남동점이 사라졌대요.
예?
그만큼 오래 안 먹은 거야, 내가. 잭슨을.
작년에는 한남동점이 있었거든?
응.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갑자기 없었더라고.
응.
음.
산모기.
무서워, 아파.
응.
쟤네들.
응.
근데 왜 계속 내 핸드폰을 기웃기웃대냐?
네 채취가 남아있어서.
아, 내가 또 채취가 좋지.
맡아봐도 돼?
안 돼, 안 돼. 왕! 어니언 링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거 싹 올려서, 어.
음, 맛있다.
음.
응?
진짜 햄,
아, 햄버거랑 피자를 진짜 맛있게 먹는데.
어. <laughs> 감사합니다.
열받아.
그 다음에, 이거.
음, 음,
음. 아, 너무 맛있어. 미친 것 같아.
음.
가, 절로 가, 임마.
음! 아!
와.
<laughs> 너무 좋아.
여러분도 오늘 한번 피자 한번 드셔보세요.
음.
피자나 피맥.
음.
음. 피맥 한잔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오늘.
딱 오늘이야.
음. 오늘 좀 피, 피맥하기 딱 좋은 적당한 날씨.
음.
근데 진짜 야외에서 진짜 슬기 말대로 진짜 여기를 온 게 정말 천, 천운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랭구 말을 잘 들으라고.
음. 뉴발란스 팔십 퍼센트 저 모자 하나 샀어요. 나 그 모자 샀어.
음. 어, 팔십 퍼센트 세일했어?
나 몰라.
아, 아, 모자 샀어?
어, 모자 샀어.
아, 나 얘기해주지.
왜?
팔십 퍼센트 세일이면 뭐라도 사겠지.
대신에 모자 할인 받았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잘했네.
어, 십 퍼센트 할인. 전 모자 십 퍼센트 할인 받았어요.
저희는 모자, 뭐 옷도, 추리닝도 다 쉐어하거든요.
어. 음. 어, 근데, <laughs>
음. <laughs> 쉐어 아니야?
아, 맞긴 하지.
어, 쉐어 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슬기 옷이 나한테 맞고, 내, <laughs> 내,
어. 그 심지어 자기 청바지가 난 맞잖아.
어, 내 거 그, 여러분 그 알죠?
음.
제 그 리바이스 청바지가 슬기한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진짜 저 약올라 죽을 뻔했어요. 하지만 좋아요.
음.
어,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어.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아, 저번에 한번 내가 슬기의 그 청바지들을 <laughs> 입어봤거든요?
맞아요.
나한테 맞아.
어.
<laughs>
근데 이건 좀 정확히 해줘.
응?
약간 낑기고 나는 약간 널널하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음.
어. 음.
이거는 얘기, 말씀드릴게요.
어. 좀, 그니까 슬기 청바지가 나한테는 맞기는 한데 좀 살짝 스키니진.
딱 맞는 거 아닙니다. 음. 음.
허벅지랑 <laughs> 종아리가.
음. 음.
어. 그게 좀 있어. 그래서 요번에 뉴발란스, 근데 나, 난 진짜 요즘 옷을 잘 안 사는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슬기 옷을 제가 뺐었거든요.
네. <laughs>
<laughs> 저 산모기를 내가 잡아?
아니? 잡지 마.
잡아서 이렇게 흔든 다음에 빡 하잖아. 이거 여기서 기절하고 그때 빡 잡으면.
음. 음.
항상 사람은 계획은 그럴싸하지.
음.
어. 그래서 다들 한번 피자 한번 먹으면서 한번 해본 게 어떤가 합니다.
아, 이제 배불러졌다.
이 새끼 마.
맛있어졌다.
어, 잡은,
맛있게 먹었다. 맛있게 먹었다.
안 잡았네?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거 흔들다 여기서 뚝 소리 났어.
사람이 조립식처럼 그 기름칠을 안 하면 이제 뚝뚝 끊어지는.
<laughs> 그치. 아, 모기가 킹받네. 거슬리네.
나는 커피.
나는 맥주. 그래서 우리가 이게 왕십리점이랑 서대문점이 있는데 우리가 왕십리까지 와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걸 했지.
응. 응. 그래. 근데 나는 그냥 들어가기 싫은 거야.
음. 근데
아, 나 오늘 귀엽게 입은 거 보여줘야지.
어, 오늘 슬기가 또 옷을 또 귀엽게 입어.
귀엽게 입었지.
예. <laughs> 또
잘 안 보여.
옷을 오늘 좀 여, 그, 어, 이거랑 좀 되게 잘 어울리는데?
나 오늘 좀 여성스러워.
응, 응.
나 보여줘.
알았어.
나 오늘 여성스럽지.
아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여성스러워, 여성스러워.
됐어. 나 안 해.
카와이해. 아니야.
배불러. 맛있다.
또 반응 안 해줬다, 또 삐졌다.
어, 트름했는데 혹시 찍혔어?
아니야.
다행이다.
어, 내가 틀어놨어.
어. <laughs> 맥주.
<laughs>
<laughs> 새끼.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잘 보내, 토요일 재밌게 잘 보내시고 지금 몇 시야? 음, 지금 시간이, 시간 보니까는 지금 한, 근데 날씨가 거의 한 여섯 시 느낌인데, 한 여섯 시 반에서 한 오십 분 됐나? 딱 그 날씨.
어.
그래가지고 다들 조금 뭐랄까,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세요. 여성스럽습니다.
제대로 다시 얘기해줘.
<laughs>
이쁘다. 응, 응. 네 손보다 내 혀가 깨끗해.
줄.
안녕하세요. 저는 오저씨입니다. 제 채널이에요. 이건 여긴 제 채널입니다.
이거
저는 제 채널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잠자는 숲속의 공주예요. 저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 왜 닫죠?
맞아.
저 다 안 먹었어요.
아, 이거, 이거 피자 맛있어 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나중에 또 먹으려고 그래.
아, 알아, 알아.
맞잖아.
응.
진짜 이거 나중에 또 먹을 거야. 먹을 거라고.
예뻐요. 정답이에요. 정답입니다. 저는 어떻다고요?
소리 질러.
피부가 더 좋아지셨네. 근데 알지? 눈에 뵈는 거 지금 없음.
어, 그치.
응.
자, 그럼 여러분 다들 잘 보내시고 우리는 그러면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 오저씨,
오저씨 바이.
오빠, 뿅. 하나, 둘, 셋.
미친 잡았다.
잡았어?
응.
나중에 봬요.
응.
안녕.
안녕. 내 가스라이팅에 아주 잘 걸려들었군.
<laughs>